자, 실무수행평가, 자, 육십이 점짜리 문제입니다. 십일 번부터 어, 이십 번까지, 아, 삼십 번까지 총 이십 문제로 구성되어져 있고요. 어, 저는 이 두 개의 파트를 나눠서 한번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무수행평가 육십이 점. 자, 평가 문제 답안 입력 유의사항. 이거 꼭 읽어보세요. 필독입니다. 근데 솔직히 이거 안 읽어서 이거 진짜 잘못하시는 분들 꽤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꼭 읽어보셔야 돼요. 필독이에요. 입력하는 방법, 정답일 때, 오답일 때 이거 꼭 읽어보셔야 돼요. 이거 안 읽어보면 본인 이거 손해예요. 다 맞춰놓고 다 틀리겠어요? 아유, 그렇게, 그렇게 하지 마세요, 절대로. 그렇기 때문에 어, 정답 예, 보시고 오답에 예, 꼭 이렇게 이제 보시고 꼭 어, 문제 연습할 때 꼭 실수 없도록 꼭 하시길 바랍니다. 자, FAT 일 급 제육십오 회차 어, 문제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어, 평가 문제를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가 문제. 자, 여기에 딱 적혀 있어요. 어디에 조회를 하냐. 거래처 등록 조회, 그 다음에 계정 과목 등록 조회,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메뉴판을 한번 따라가 볼게요. 자, 십일 번은 거래처 등록 조회를 자, 이용을 하라니까 어, 거래처 등록에 자, 클릭합니다. 자, 여기에 이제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거래처 등록 관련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자, 일 번. 자, 주식회사 하늘가방 코드는 천칠 번입니다. 대표자명은 이승현이랍니다. 천칠 번 한번 볼까요? 자, 하늘가방 쪽이고요. 대표자가 이승현이 맞나요? 라고 했을 때, 오, 이승현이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일 번은 맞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카드 거래처는 모두 여섯 곳이래요. 그래가지고 거래처 등록에 카드에 자 클릭합니다. 자, 여섯 곳인가요? 카드 거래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근데 매입인지 매출인지는 안 적혀있기 때문에 포괄로 다 보시면 돼요. 여섯 개가 맞습니다. 그래서 이 번은 맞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삼 번. 금융거래처 중 차입금과 관련된 거래처는 한 곳이다. 자, 금융거래처 한번 클릭해 볼까요? 자, 차입금 거래처 국민은행 차입금으로 존재를 합니다. 하나인가요? 그렇죠. 하나인 거죠. 그래서 맞아요. 삼 번은 맞고, 그 다음 사 번이 이제 답이 되겠네요. 주식회사 하늘가방입니다. 일반 거래처이고요. 아까 우리 그 하늘가방 천칠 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하늘가방의 담당자 메일 주소는 star 점 빌 삼육오이사 점 씨오엠입니다. 아니죠. 우리가 수정했던 문제예요. 뭐였죠? 그렇죠. 에스케이와이 빌 삼육오, 빌 삼육오이사 점 씨오엠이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정답은 사 번으로 체크하면 되고요. 이 문제는 어, 일 다시 일 번에 해당하는 어, 우리 그 거래처 등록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일 번의 답은 어, 사 번으로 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십이 번 문제입니다. 계정 과목 및 조교 등록 조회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 계정 과목 및 조교 등록에 자, 클릭합니다. 자, 계정 과목 및 조교 등록에 자, 보시면은 자, 문제에 이백구십사 번 장기임대 보증금의 표준 코드 번호를 기입하시오입니다. 컨트롤 F를 눌러서 이백구십사로 해줍니다. 장기 임대 보증금이 나오고요. 거기에 표준 코드를 어, 이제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입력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장기 임대 보증금이 만약에 수정이 안 되면은 그냥 냅두세요. 냅두시고 표준 코드만 그냥 바꿔주세요. 그래서 여기에 표준 코드는 몇 번입니까? 내가 입력하는 거죠. 일 다시 이 번에서 내가 직접 입력한 거예요. 그래서 얼마예요? 표준 코드 번호 삼이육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정답은 어, 삼이육으로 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삼 번 문제입니다. 자, 일월계표 조회입니다. 자, 이, 사 분기 사에서 유월 외상매출금 증가의 차변합계는 얼마인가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일월계표를 자, 클릭합니다. 어디에 있냐면은 전표 입력 장부 쪽에 있습니다. 자, 날짜는 어, 사월 일일부터 유월 말로 해줍니다. 사월 일일, 유월 말 이렇게. 자, 그러면은 어, 외상매출금 어, 증가했기 때문에 자, 밑에 어, 외상매출금을 자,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은 외상매출금 증가액이니까 차변 증가로 봐야 되는데, 문제는 계가 있고 대체가 있고 현금이 있는데 어떤 걸 봐야 돼요? 라고 이제 물어보면은 증가액이니까 총계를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얼마냐면은 일공일 이칠삼 육공공 원이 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공일 이칠삼 육공공이 어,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외상매출금을 자, 한번 더블 클릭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클릭을 하면은 자, 우리가 입력했던 문제가 이제 두 개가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은 이 다시 사 번에 입력을 했던 제일가방입니다.
어, 이제 외상 및 바드라움에 이제 대체하는 뭐 분개로 이제 외상 및 출금을 일부 요렇게 이제, 어, 삼천삼백만 원을 대변에 넣었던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삼 다시 삼 번에 이제 우리가 판매했던, 어, 상품 판매했던 이 신지 거, 그러니까 카드 매출로 했던 이 내용들이, 어, 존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에서는, 어, 두 가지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몇 번? 이 다시 사 번 문제하고 어, 삼 다시 삼 번에 우리가 입력했던 이 내용이, 어, 정확하게 했다면은 일공일 이칠삼 육공공 원이라는 걸, 어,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FAT 일 급 제육십오 회, 어, 십사 번 문제부터 십육 번에 해당하는, 어, 실무 수행 평가는 합계 잔액 시산표에서 조회를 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합계 잔액 시산표보다는 저는 총계정 원장에서 한번, 어, 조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혹시나 제 영상을 보신다면은 합계잔액 시산표를 총계정 원장으로, 어, 변경해 주시는 걸로, 어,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는, 어, 십사 번부터 십육 번까지, 어, 총계정 원장에서 해결하겠습니다. 자, 총계정 원장은 전표 입력 장부에서 총계정 원장에 자, 클릭합니다. 자, 일별로 자, 클릭합니다. 자, 일별로 클릭을 해서 자, 십사 번 문제입니다. 유월 말 미수금 잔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자, 일월 일일부터 유월 말까지 미수금을 해줍니다. 자, 미수금 잔액은 얼마냐면은, 어, 천육백오십만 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 자, 답은, 어, 천육백오십만 원으로, 어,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어, 이 문제에, 어, 해당하는 이 내용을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월 이십삼일자 거래인데, 아, 그렇죠. 남도자동차 우리 그 차량 매각에 대한, 어, 문제입니다. 돈은 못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계정 과목은 외상매출금으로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외상매출금을 만약에 했다고 하면은 이 금액도 틀리게 되지만 십사 번 문제도 틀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외상매출금으로 했는 경우에는 십사 번과 십오 번을, 아, 십삼 번과 십사 번 문제를 둘 다 틀리는 결과치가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자동차, 즉 차량 운반구의, 어, 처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돈을 못 받았을 때는 미수금으로, 어, 처리를 하더라, 이렇게, 어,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미수금으로 해야지, 어, 십삼 번 문제도 정확하게 맞고 십사 번 문제도 정확하게 맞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십오 번 어, FAT 일 급 어, 제육십오 회차 문제입니다. 십이월 말 가지급금 잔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가지급금 어, 금액이 됩니다. 그래서 가지급금 잔액은 얼마냐면은 어, 삼백오만 원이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어, 삼백오만 원으로 어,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금액은 삼백오만 원으로 어, 해주시면 어, 되겠고요. 자, 관련된 문제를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월 팔일자에 이백칠십오만 원으로 했던 우리 삼 다시 사 번에 입력했던 어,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한진으로 어, 입력했던 이 삼 다시 사 번에 해당하는 문제가 어, 가지급금으로 이제 개인적으로 우리가 아까 구입을 했던 그 자전거 있죠. 자전거를 이제 어, 구입을 하게 어, 된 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 구입한 내용이 이제 삼 다시 사 번이 입력이 되어 있어야지 어, 정확히 삼백오만 원이 나오게 되고요. 자, 팔월 이십오일에 해당하는 이 김효철은 어, 제가 입력했던 내용이 아닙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총 합쳐야지 어, 삼백오만 원이 정확히 나온다는 걸 어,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 일부터 십이월 말까지 유동성 장기부채로 한번 어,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어, 두 건이 이제 존재를 하네요. 그래서 유동성 장기부채 어, 잔액은 음, 오천이백만 원이 됩니다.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어, 일월 십일일 거를 자 한번 클릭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나루가방 건데 제가 입력한 게 아닙니다. 제가 입력한 게 아니고 기존에 있던 거고요. 십이월 삼십일일자 우리가 입력해 놓은 게 있죠. 사 다시 일 번 결산 문제에 해당하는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에서 단기로 어, 전환하는 분개라고 했었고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유동성 장기부채가 아닌 단기 차입금을 했다라고 하면은 이 금액이 정확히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사 다시 일 번 어, 결산 문제에서 어, 입력을 해야지만 정확하게 파악을 할 수가 있고, 그래서 이 잔액의 정답은 오천이백만 원으로 어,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FAT 일 급 제육십오 회차 어, 문제 십칠 번 지급어음 현황 조회, 그 다음에 FAT 일 급 제육십오 회차 받을어음 현황 조회입니다. 이 두 개를 한 세트로 이용을 하여 십칠 번 문제와 십팔 번 문제를 받을어음 현황과 지급어음 현황에 자, 클릭하겠습니다. 자, 문제 십칠 번 평가 문제입니다. 자, 지급어음 현황 조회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도래하는 지급어음의 미결제 금액은 얼마냐? 그러니까 아직 돈이 안 나간 거예요. 그거를 이제 조회를 해라 라는 뜻이고요. 자, 만기일은 이천이십삼 년도 자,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자 만기에 쳤습니다. 그래서 어음 구분은 전체 엔터, 엔터, 엔터로 치줍니다. 자, 그러면은 결제가 안 된 금액을 어, 봐야 되기 때문에 발행된 금액을 이제 어, 봐야 되는데, 이 발행된 금액의 건수는 총 네 건입니다. 우리가 입력해, 입력을 했고, 어, 그리고 결제한 건이 이제 존재를 하죠. 어떤 거냐면은 우리가 수용유통, 요거는 이제 제, 저희가 이제 입력을 한 겁니다. 결제를 했고 만기일이 돼서 우리가 돈을 지급한 거는 어, 입력을 했는 게 맞고요. 그렇기 때문에 결제는 천삼백이십만 원이지만 미결제 금액은 총 이 네 건 금액을 다 합치면 됩니다. 그래서 얼마냐면은 천팔백이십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미결제 금액은 얼마냐면은 어, 천팔백이십만 원으로 어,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그 일반 전표 입력에 문제 이 번에서 입력한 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결제되지 않은 이 나머지 네 건은 어, 미결제 금액 천팔백이십만 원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십팔 번 문제. 자, 받으러움 현황 조회입니다. 자, 만기 이천이십삼 년도 도래하는 받으러움의 보유금액은 얼마인가? 자, 보유금액은 내가 쥐고 있는 금액이니까 어, 날짜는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로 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어, 현재 지금 보유금액이니까 보관으로 이제 보시면 돼요. 보관, 보관, 보관. 우리가 입력해 놓은 이 아까 받으러움 건수가 아까 하나가 있었어요. 어떤 거냐면은 안, 제일가방 거였네요. 아, 제일가방 거네. 이거 우리가 제 입력을 했죠. 우리가 입력했던 문제고요. 이걸 입력을 해야지만 정확하게 찾을 수가 있어요. 이 입력 안 하면은 금액 정확하게 못 찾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문제 이 다시 삼 번이었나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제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어, 현재 지금 보유 금액이니까 이 보유 금액을 다 합치면 돼요. 자, 이게 얼마냐면은 보유 금액이 이제 어, 금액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유 금액은 요렇게 이제 어, 이 다시 삼 번에 예, 포함을 해서 총 칠천백만 원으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받으러움의 어, 총 보유 금액은 얼마냐면은 어, 칠천백만 원으로 어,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문제 자 십구 번 FAT 일 급 제육십오 회차입니다. 재무상태표에서 어, 조회하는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 재무상태표를 자 한번 어, 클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재무상태표에서 이제, 어, 클릭을 해서, 자, 날짜는 십이월도 어, 해주고요. 자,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말 차량 운반구의 장부 금액은 얼마입니까? 입니다. 자, 차량 운반구는 유형자산으로 어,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차량 운반구가 있고요. 차량 운반구의 장부 금액은 감가상각 누계액을 뺀 금액이니까, 어, 금액은, 어, 팔천이백육십만 원으로, 어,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여기에 어떤 문제가 입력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우리가 아까 차량 매각한 문제가 존재를 했고요. 감가상각 누계액도 같이, 어, 상계 처리된 문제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어떤 거냐면은, 어, 문제는 삼 다시 오 번에 해당하는, 어, 문제로서, 어, 이제 남도자동차에서 우리가 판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차량 운반구 쪽에서도, 어, 우리가 삼 다시 오 번에 남도자동차를, 어, 처분했는, 어, 내용이 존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에서, 어, 확인해 주시면, 어, 되겠고요. 삼 다시 오 번을 정확히 입력을 해야지, 어, 장부 금액은 팔천이백육십만 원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어, 평가 문제 이십 번입니다. 자, 십이월 말, 어, 부채에 속하는 계정별 잔액으로 옳은 것은 입니다. 어, 밑에 한번, 어, 보겠습니다. 자, 밑에 보면은, 어, 미지급금 금액을, 어, 자, 보시면은 일억 오천사백칠십오만 삼천백사십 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고, 예수금은 이제 백이십사만 사천백삼십 원, 미지급 세금은 없어요. 그 다음에 장기 차입금은 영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미지급금은 지금 금액이 맞아요. 예, 금액이 지금 맞고, 예수금은 금액이 다르고요. 미지급 세금은 존재하고 있지 않아요. 왜냐면은 총계정원장에 제가 조회해봤는데, 어, 사월 이십오일까지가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잔액 자체가 없고요. 장기 차입금은 유동성 장기부채로, 어, 그 대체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존재하지 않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으로, 어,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어, 정답이, 어, 되겠고요. 자, 그러고 나서, 어, 미지급금을 자 한번, 어, 봅시다. 그러면은 자, 미지급금에 어떤 게 이제 입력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미지급금은 이 다시 이 번, 어, 삼성카드에 이제, 어, 존재하는 문제와, 자, 그 다음에 여기 삼 다시 사 번 형제 스포츠에 관련된 문제가 어, 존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개가 이제 존재를 해야지만 정확한 미지급금 잔액이 나올 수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예수금입니다. 예수금은 우리가 입력했던 이 다시 삼 번 문제에서 어, 입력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다시 삼 번에 대한 어, 납부 분개를 해야지만 이제 금액이 다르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 번은 미지급 세금은 삼 다시 육 번 우리가 아까 일기 예정 때 납부했는 금액으로 확인할 수 있고요. 장기 차입금은 문제 사 다시 일 번 결산에서 어, 입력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